네, 디지털 업무 전문가 Jocody입니다. 어, 공공칠 영화 좋아하시죠? 공공칠 영화에 보시면은 제임스 본드한테 작전을 알려줄 때 비디오 도구를 이용을 하죠. 그리고 비디오 도구는, 어, 전달이 끝나면은 펑 하고 사라지게 됩니다. 왜 비디오 도구를 이용할까요? 네, 비디오 도구가 더 전달력이 좋기 때문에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최근에 보면은, 어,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제는 텍스트 방식보다는 동영상이나 이미지 중심으로 정보를, 어, 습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에 이제 새로 입사를 하고 있는, 어, 젠 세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중고등학교 때도, 어, 동영상으로 공부를 하고, 특히 코로나 때는 더더욱, 어, 동영상으로 많이 공부를 했죠. 그런 세대고, 이제는 각자 핸드폰으로, 어, 쇼츠나 아니면은 뭐 페이스북에 릴리즈 같은 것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회사만 오면은 우리가 동영상보다는 다 텍스트로 아직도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의 말씀도 텍스트로 홈페이지나 아니면 이메일로 전달이 되고 있어요. 왜 동영상으로 안 할까요? 네, 동영상으로 하려면은 사실 복잡합니다. 복잡하고 전문적인 장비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어, 쉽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는데, 아, 요번에 이제 소개해 드리는 구글 비즈라고 하는 서비스, 정말로 동영상을 마치 프레젠테이션, 피피티처럼, 어, 편집하고 작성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도구 한번 소개를 해 드리고, 왜 우리가 이제는 이런 비즈 같은 서비스를 이용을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거 중심으로, 어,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서는 디지털 세상에 살고 있죠. 뭐 스마트폰이나 패드 이런 걸로 이용해서 영화도 보고, 뭐 친구도 영상통화도 하고, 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지하철에서도 다 동영상을 보고 출근을 하고, 길거리에 걸어가면서도 사실은 이 동영상을 놓치지 않고 계속 시청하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회사에 딱 출근하는 아홉 시부터는 다시 또 텍스트를 보는 아날로그 인간으로 전환을 해, 하게 되죠. 그리고, 어, 회사가 끝나 여섯 시가 되면 다시 디지털 인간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런 이제 반복을 계속하게 됩니다. 자, 왜 회사에서 디지털 방식의 업무, 디지털 방식의, 어, 정보 교환을 하면 안 될까요? 예, 이런 한계를 넘어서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하철에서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어, 동영상, 쇼츠나 릴스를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회사만 입- 입사를 하면, 회사, 회사에 출근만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텍스트, 피피티 이런 정보들로 어, 교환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숫자 세 개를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사십칠 초. 사십칠 초는 어, 사람들이 하나의 장면에 집중할 수 있는 평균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유튜브의 쇼츠처럼 일 분 내외로 정보를 전달을 하려고 어, 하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더 그런 영상을 집중적으로 보게 됩니다. 쇼츠를 많이 보게 되는 사람은 어, 긴 영상, 영화관에 가서 영화 두 시간짜리 보는 거 거의 힘들어 하죠. 저처럼 말이죠. 그리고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은 최근에 어, 서비스나 상품 정보를 얻기 위해서 타인의 비디오 정보, 유튜브 정보겠죠. 그런 것을 참고했다고 합니다. 또한 엠지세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세 시간 정도 동영상을 평균적으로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 숫자 세 개가 의미를 하는 것은 많은 시간을 사람들이 동영상 세상에서 살고 있고 그 동영상은 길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글 Vids, 새로운 구글 서비스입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라고 하는 협업 도구에 새로 추가될 예정이고요. 현재 알파, 베타 서비스를 하고 있어서, 어, 제한된 사람만, 어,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영상 서비스도 있고 에이아이 서비스도 있는데 구글 워크스페이스에서 이런, 어, 동영상이나 에이아이를 써야 되는 이유는 일단은 구글 워크스페이스의 강력한 보안 체계에 의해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암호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감시 체계 이런 거를 그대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의 중요한 동영상 정보를 분실하거나 유출되는 거 다 막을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학-, 회사 내에서 학습된 에이아이 데이터도 우리 회사 내 구글 워크스페이스 공간 안에 안전하게 보관이 됩니다. 자, 파워포인트 만드시는 거 어떠신가요? 별로 어렵지 않죠? 우리가 하나하나 레이어를 올리듯이 하면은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처럼 동영상도 이제는 레이어 올리듯이 마치 파워포인트 만들듯이 쉽게 만들 수 있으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예. 만드는데 파워포인트나 다른 문서, 다른 콘텐츠보다 더 빨리 만들 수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은 말로 하는 거 정말로 쉽죠. 그리고 세 번째로 생성형 에이아이가 다양한 시나리오를 주면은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동영상을 만들어 줍니다. 어, 정말 신기하죠. 그리고 여러분의 텍스트를 나레이션, 에이아이 성우가 대신 읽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것은 무엇을 의미를 하냐면은 어, 내가 하지 않아도 되지만은 만약에 우리 회사가 글로벌 회사이고 동일한 내용을 여러 나라에 배포를 해야 된다, 이럴 때는 또 에이아이 도움을 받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 사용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사용할 곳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제가 어, 회사의 임원이라면은 마케팅, 회사 제품이나 그런 서비스들을 소개하는 자료에 사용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은 어, 동영상을 이용해서 회사의 서비스나 제품을 검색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우리나라 회사들의 사실 동영상, 유튜브 채널에 가면은 그렇게 많은 정보가 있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로 조직 관리하는데도 좋습니다. 사장님 메시지, 텍스트보다는 짧게 우리가 쇼츠로 해서 동영상으로 만나면 좋습니다. 아침에 출근했는데 사장님 메시지가 있길래 봤더니 사장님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 다 같이 힘차게 일합시다 라고 하는 메시지, 영상이 와 있고 금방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거 보고 일하면은 집중도도 높아집니다. 자, 고객 관리한테 업데이트 내용들이 있죠. 그런 내용들 아직도 이메일에 텍스트로 한 땀 한 땀 기록해서 보내고 계신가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동영상으로 매주 또는 매월 업데이트 내용을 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것은 정말 정말로 좋은 것인데 신입사원 오제이티 아직도 선배님들이 자, 후배 불러놓고 한 땀 한 땀 가르쳐 주지 마시고 선배님들이 영상을 만들어서 어, 이용을 하시면은 그 내용이 이제 회사의 자산으로 사용될 수가 있고 어, 신입사원들도 더 빠르게 회사에 적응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세상이 이제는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우리 옛날 우리 회사는 텍스트로 아니면 파워포인트 아니면 워드로 아래 한글로 일하는 회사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시고 영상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Z세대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영상으로 회사의 커뮤니케이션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구글 비즈는 아주 쉽게 여러분의 컨텐츠를 동영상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